이번 시간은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 소띠 운세 좀 미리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내년 상반기 소띠분들 지금 들어오는 걸로 봤을 때 전반적으로 봤을 적에는요, 소띠분들이 내년에도 좀 힘들 수도 있어요. 내년에도 힘들 수는 있는데 그렇다 해서 뭐 올해보다는 더 힘들어지는 경우는 아니니까 그래도 조금은 기대를 좀 하시고 가시는 게 나을 것 같고, 흐름을 봤을 적에는 전반적으로 소띠분들이 그렇게 좋은 기운을 가지고 들어오진 않았거든요. 올, 내년이. 내년이 상반기를 봤을 적에는 소띠분들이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지? 상반기 때는 좀 이렇게 침체기라고 해야 되나? 좀 이렇게 좀 처져 보여. 힘이 없어. 뭔가가 일이 잘 안 풀리는 것 같고, 뭔가가 될 것 같은데도 자꾸 일이 자꾸 늦춰지는 것 같고, 그런 답답함이 들어와요.
네.
초반, 상반기에는 답답함이 들어오는데 삼월달 지나고 나서부터는 그나마 뭔가가 하나씩 하나씩 풀리는 걸로 보이고, 정리, 일이 해결이 된다? 뭐 이런 식? 이런 식으로 풀리는 거 보니까 전체적으로 힘든 거는 아니에요. 근데 일, 한 달, 한두 달이 이제 답답함이 오는 거지. 이제 숨통이 막히는 거지. 이 숨통이 여지껏 숨통 막혀 왔는데 이 숨통이 언제쯤 트일까? 언제쯤 일이 잘 풀릴까? 언제쯤이면 그 돈 때문에 걱정 안 하고 살까? 이런 고민을 대부분 다 지금 고민이 다 그거잖아.
네.
숨통이 언제 트일까? 경제가 언제 좋아질까? 내 장사를 한다거나 직장, 직장인들이야 뭐 직장 생활하면서 월급 받으니까 큰 뭐 타격은 없는데, 자영업자들이나 사업하는 분들은 피부에 와닿잖아요. 근데 이월 달까지는 아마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. 지금 사업하시는 분들이나 뭐 장사하시는 분들 이렇게 보면은 그때까지 숨통이 막히는데, 그래도 삼월부터는 그나마 뭔가가 숨통이 트인다 하니까 삼월부터는 좀 기대를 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. 그러니까 계속 힘들, 일 년 열두 달 힘들면 사람이 어떻게 살아요. 맞잖아. 좀 가다 가다가 쉬울 수도 있는 거고, 가다 가다가 또 좋은 일이 있으면 그 기운으로 또 더 열심히 살잖아요. 사람이라는 게. 어느 누구나 다 똑같으지. 근데 소띠분들이 한 이월 달까지는 좀 힘이 들 것 같고, 어, 괜찮으신 분들은 또 괜찮고, 이 좀 많이 어려운, 답답하신 분들은 있잖아. 거진 반이 괜찮으면 반이 안 좋은 건데, 내가 보기에는 소띠분들이 여지껏 봤을 적에 거진 칠십 퍼센트가 안 좋았다고 보거든요. 음. 근데 삼월 달 이후로는 그래도 많이 편해지실 거예요. 그 흐름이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.
뭔가가 뭐 일적인 거나 사업적인 거나 뭐 물 건너 뭐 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그때쯤 되면은 뭔가가 이렇게 바람이 불어, 뭔가가 이렇게 기운이 돌기 때문에 활성하게 움직일 수가 있을 것이고, 근데 한 달이 편하면 한 달이 좀 답답하다고 보시면 돼. 한 달이 편하면 한 달이 답답하고, 한 달에, 한 달 동안 금전이 잘 돌았는데 그 다음 달에는 또 그 금전이 또 막힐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소띠분들이 내년에 이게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게 많아. 기복이 많다는 얘기지. 기복이 많은데 그게 언제 정도 안정이 되냐. 상반기보다는 하반기 쪽에 안정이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봤을 적에는 상반기에는 우왕좌왕하는 게 더 많고 좋은 것도 있고 나쁜 것도 같이 들어오신다고 보시면 돼. 그리고 어, 건강에도 좀 문제가 있는 분들도 있으실 거고, 가정에 불화가 있는 분도 있으실 거고, 어디에서 어디로 이게 튈지를 모르니까 안 좋은 거는 어디서 어떻게 나올지도 모르는 거기 때문에 개인사가 힘든 사람도 있을 것이고 일적으로 힘드신 분들도 있을 것이고, 이거를 전반적으로 봤을 적에는 하반기가 돼야 뭔가가 정리가 되지 상반기 때는 그래도 좀 답답함이 있다. 그러니까 그거는 알고 좀 짐작을 하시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마음에 미리 준비를 하면 대비를 하잖아. 마음에 대비를 먼저 하면 좀 충격이 좀 덜하지 않을까요? 그러니까 안 좋은 거 좋은 거 이렇게 좀 받아들이게 하면서 적당하게 이렇게 조율하시면서 생각을 하시면서 계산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소띠분들이 지금 들어오는 거는 좋은 나이는 서른여덟하고 오십. 그러니까 내년 되면은 이제 서른아홉, 오십이 되겠죠?
네.
근데 소띠분들이 뭐 아홉 수라 해서 안 좋은 건 아니야. 서른여덟이 안, 아홉 수라서 안 좋은 건 아니거든요. 근데 내년으로 봤을 적에는 기운이 가장 뭐라 그래야 되지? 좋은, 좋은, 좋은 사람? 기운이 가장 좋은 사람? 기운을 이렇게 좋은 기운을 봤을 적에 서른아홉하고 오십하나가 되겠죠, 내년이면. 음. 근데 이분들이 내년에는 좀 괜찮으실 것 같아. 서른아홉 분들은 어떻게 보면은 횡재수? 횡재수라기보다는 생각지도 않은 일로 인해서 뭐 좋은 일이 있게 있다고 보시면 돼. 그게 횡재잖아요.
네.
만약에 뭐 집을 샀는데 집이 갑자기 땅값이 올랐다든지, 뭐 코딱지만한 땅을 샀는데 그 <laughs> 땅이 또 갑자기 뻥튀기가 됐다든지, 뭐 생각지도 않은데 뭐 적금하고 이런 건 아니잖아. 음, 아무튼 뭐 그런 횡재수, 그런, 그런, 그런 기운, 그런 게 있어요. 근데 오십일 분들도 마찬가지야. 근데 오십일 분들은 조심해야 될 거, 좋은 거, 나쁜 게 같이 들어와요. 그래서 이분들은 좀 조심하셔야 돼. 만약에 뭐 어디에다 뭐 투자를 한다거나 집을 산다거나 아니면 내가 서울에 거주하는데 먼 지방이나 이런 데에 집을 투자를 하려고 산다거나 이래버리면 어떤 거는 땅값이 오를 수가 있고 어떤 거는 진짜 사기를 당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야. 그러니까 좋은 게 나쁜 게 같이 들어와요. 그러니까 오십한 살 되시는 소띠분들은 모든 거를 좀 신중하게 가시는 게 좋아요. 그리고 내가 사시는 터에 사시는 곳에서 너무 멀리 있는 땅은, 땅이나 집 같은 경우는 안 사시는 게 좋아. 그거는 안 보시는 게 좋고, 어디에다 투자를 한다거나 뭐 이런다 하시면은 뭐 가까운데, 가까운데 내가 왔다 갔다 할 수 있는데 그런 쪽에다가 좀 투자를 하시는 게 좋고, 내가 눈앞에 안 보이는 데는 그거는 사라진다고 보시면 돼요. 오십한 세 분들은 그런 것만 좀 조심하시면 되고, 서른아홉 분들은 뭐 말 그대로 횡재 아닌 횡재, 진짜 자다가 일어났는데 갑자기 떡이 생긴다든지 뭐 용돈이 들어왔다든지 뭐 이런, 이런 좋은 일이 있어요. 어, 그런 좋은 일이 있기 때문에 내가 보기에는 지금 나오는 걸로는 그렇게 나와요. 근데 뭐 사고가 비친다거나, 어, 사고가 날 수도 있는 사람도 있는데 전반적으로 봤을 적에는 서른아홉이라고 해서 다 나쁜 것 같지는 않아. 내년 수가 소띠분들이 음, 좋은 걸로 나오는데. 그리고 조심해야 할 나이 스물여섯 살. 그러니까 내년 되면은 스물일곱이죠. 네. 스물일곱인데 이분들이, 이분들이 가만히 있어도 구설이 생기고, 가만히 있어도 사람들 입방아에 오르고, 가만히 있어도 속 시끄러운 해년. 전반적으로 상반기를 봤을 적에. 그러니까 구설이나 이런 게 많다는 얘기겠죠. 시비가. 그러니까 속 시끄러운 일이 많다. 그게 내 직장이든 집안 일이든. 그러니까 시끄러운 일이 많기 때문에 어, 웬만하면 그 말에 휘말리, 휘말리지 마시고 좀 내 생각대로 내 이 중심 잘 잡아가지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. 왜냐면 대부분 구설이 타는 거는 이 사람 말을 이 사람 말에 옮기고 이 사람 말을 이 사람 말에 이렇게 옮겼다 왔다 갔다 하다가 구설이 생기는 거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중립을 지키시는 게 낫지. 이 말도 이것도 저것도 듣기 싫다. 차라리 중립이 나. 여기 갔다 저기 갔다 붙었다 이렇게 해버리면 그거는 아무것도 안 되니까 그런 것만 좀 조심하시면은, 왜냐면 내년에 스물일곱 살 분들이 망신수가 들어오거든. 망신수가 말 그대로 망신을 당하는 거잖아. 그러니까 그런 게 들어오기 때문에 웬만하면 내 중심대로 이 사람 저 사람 말, 그러니까 전달하거나 이렇게 하지 마시고 중립, 중립으로 가시는 게 최고 좋을 것 같아. 그러니까 좀 낮추고 가라는 얘기지. 고지고대로 내 주관대로 내 생각대로 얘기를 한, 한다기보다는 좀 중립에서 제삼자의 입장에서 좀 생각을 하고 판단을 하고 나, 내 스스로 그냥 이렇게 좀 입을 닫고 내 혼자만의 생각으로 그냥 놔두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그래야 큰 구설이 없고 시비수가 없으셔. 그것만 조심하면은 내가 보기에는 직장 생활 한다고 하는 거나 이런 거에는 큰 어려움 없으실 것 같아. 최고 힘든 게 인간관계잖아. 인간관계가 이게 형성하기가 진짜 힘들거든요. 내만 같은 사람이 없기 때문에. 그러니까 말 한마디 행동 한 가지라도 좀 조심해서 가라. 그렇게 상반기에는 그렇게 가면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.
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네.